근데 점점 느는 게 보이시지 않아요, 나나님도? 내가 이 정도라고?
이 정도라고?
<laughs> 내가 이 정도.
그러니까 다른 의미의 이 정도라고 같긴 한데, 아, 좋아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 우리 딜량 봐.
오, 그리고 딜량 1등.
딜량 1등.
이건 정치할 수 있어요, 정말.
아, 우리 팀 뭐하냐. 아, 우리 팀 딜 넣긴 했냐.
이건 탑동이 아니다.
자, 이번엔 미드로 가보겠습니다.
네, 방금 그 플레이를 이제 미드에서 점화 들고 한번 해보시면은 뭔가 더 좋은 플레이 나올 것 같아요.
점화 들고, 요네하고.
근데 이거 그 야스오를 혹시 <laughs> 봉인하시면 안 되나? <laughs> 야스오 나올 때마다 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꾸 야스오가 나네. 야스오 금지.
<laughs> 이번에는 진짜 나나님이 주인공이 되시길.
오케이, 제가 캐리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만약에 영상 이제 나중에 올라가면은 요네할 거야 이거 혹시 들어가나요?
네. 네. <laughs> 아, 그럼요.
저 이거 진짜 엄청 많이 처음에 하셨던 거 한 20번, 30번 돌려봤거든요.
네.
이거 중독돼가지고.
아, 그럼요.
네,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웃기다. 요네할 거야.
이거는 도란의 검에 이제 카사딘이 근접이기 때문에 네, 도란의 검에 이거는 저 느낌 좋아요, 진짜로.
네. 아, 그래요?
네, 카사딘은 진짜 1렙 때 요네를 무슨 짓을 해도 못 이겨요.
오케이.
이거 만약에 나나님이 지시면은 제가 절 가서 108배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이거 108배 브이로그 나오나요?
저 야방 찍을게요. 잠깐만, 근데 일부러 혹시 그러시는 건 아니겠죠?
<laughs> 얘들아, 각 나왔다. <laughs>
<laughs>
자, 108배 들어간다.
활용한 Q 이제 이용해서 1분 34초에 칼날부리 스택 쌓고 가면 근거리 3마리 한 번에 먹을 수 있거든요.
네. 네.
일단 빼고. 이거 좋다. 쪼이자.
호이.
Q 쓰면서.
풀 뺐다.
Nice.
오!
Nice. Q.
오! 아, 까비.
막다! 아! 너무 아깝다.
아쉽다. 그래도 잘 먹었다.
네, 너무 잘 먹었다. 이제 가셔서 카사딘 압박 못하게 그냥 안 무빙만 치지 말고.
네. 쳐버렸어요.
네, 이거 미니언한테 이제 그거 되니까
<laughs> 네.
Oh no.
라인이 좀 그러네요. 나 Q 한번 장전해볼까요?
네.
미니언에 평타 치고 저거 평타 쳐서
아픈데요?
네, Q3더 들어가 볼까요? 평타? 평타? 오케이, 평 Q?
Nope.
괜찮아, 점화, 점화. 평타 Q. Nice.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휴.
이제 이런 오!
아! 잠깐만!
이제 여기서 더 때리지 말고 경험치만 먹고 라인을 살짝 당깁시다. 최대한 천천히 밀면서 막타만 치면서 라인 자크가 갱 올 수 있게.
네. 자크가 갱 올 수 있게.
네.
자크가 갱 올 수 있게 들으셨죠? <laughs> 싸워봐도 되나?
괜찮아요. 이거 막타 치고 이거 막타. W.
오, 먹었다.
네.
근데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이 기분. 오, 자크 온다.
자크 온다. Q 3타 모으고.
자크 온다.
뭐. 자, 지금 들어갈 준비.
지금?
지금. W. 점멸 쓰고. Q 점멸, Q 점멸.
내꺼 나이스.
나이스. 와, 너무 잘했다, 진짜.
호호, 좋아. 야호. 오, 지금까지 중에 가장 스타트가 순조롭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샤코가 없기 때문에 영혼의 방 Q 3타? 평타? 이거 킬각이에요. 평타 계속. 평 Q. 잡았다.
저마디? 와, 나이스!
와!
세상에!
이거다!
교수님!
나나씨, 우리 깐부잖아.
와, 이거 된 건가?
해냈다.
와, 드디어.
와.
와, 26세 깐부.
찢었다, 찢었다.
성공했다.
일단 지금 핑와가 위쪽에 있으니까 위쪽 무빙 살짝 치면서 이제 파밍 해볼까요?
네.
위쪽 무빙 치면 지금 자크가 아래 있죠?
네.
카사딘의 아래쪽 무빙을 강제시키는 거예요. 위쪽으로 가서. 네. 샤코 아래 보였다.
근데 샤코가 보였는데.
네. Q3타 모으고, Q3타 모으고. 샤코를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Q로.
교수님 말을 안 들어버렸어.
네, 점화!
근데 잡긴 했다.
와! Q로 위로 빠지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괜찮아요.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요.
네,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네.
오히려 띄우려 그랬는데 실패.
네, 천천히.
할만한데?
가볼 수 있겠다. Q, Q.
아, Q 하나가.
영혼의 방? 포션 먹으면서 영혼의 방. W. 들어가도 돼요. W. 빠지고.
소라카 오기 전에.
랜턴.
소라카다. 아이고, 속박! 뭐 온다.
오케이. 자꾸 DC 붙었다. 위로, 위로 전멸.
냉.
저 들어가도 돼요. Q, Q. 평타, 평타 Q. 계속. Q, W, Q.
아씨. 잡고?
Nice. 이거까지?
얘는 소라카도 되나? 소라카도 되나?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하죠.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카사님 오니까.
예. 와, 진짜.
네. 와, 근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
<laughs> 아니, 유리해서 좀 밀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이거는 진짜 이제 철갑공 떠가지고 사실 2대1도 이기거든요.
오. 왔다. 안녕.
영혼의 방 이용해서 W 돌면은 한번 대교해볼까요? 영혼의 방 W 평 Q. Nice.
아! 이거는
빠지고 Q. W.
오케이.
와, 진짜 완벽했다.
<laughs> 이거 풀까지 뺐다. 와, 뭐지? 저 좀 치는 것 같아요.
혹시 채널명 바꾸시나요, 이제?
<laughs> 요네장인 박나나 채널.
요네장인, 네, 바로 바꾸시나요?
갑니다, 내일부터.
와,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바꾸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소라카가 있구나.
할나나 이거 못
카사딘 미아인 거 해주고, 지금 핑와에 안 보였으니까. 이러면 지금 미드 분포가 많이 돼 있죠.
이즈가 되게 잡혔네.
아, 일단 미드 한번 가볼까요?
냉.
top 2차를, 이즈리얼 끌었는데?
어? 가고 있긴 한데.
이거? 영혼의 막!
아이고, 이거 이즈는 못 잡겠다.
와,
뺐다. 뛰었다.
와, 이걸 해내나?
나이스! 오, 다 잡았다!
나이스! 이즈까지!
<laughs>
와.
좋아, 좋아, 좋아. 아, 사일이랑 다 잘했다. 사미라 없었는데도 됐네. 네.
핑와 2개.
빙화.
네.
어라? 오, 멸망 분위기 나온다.
자, 판 깔렸다. 판 깔렸다.
준비됐어, 싸? 야, 잠깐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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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자!
나 아직 멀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끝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우와. <laughs> 너무 아까운데?
Oh no.
<clears throat> 저 방금 주인공이 되는 상상을 했어요.
근데 칼챔은 한번 이렇게 질러줘야 되거든요.
그럼요. 약간 자크 패시브에 모여드는 모습이 참을 수 없었어요. 오, 나이스.
괜찮을까? 이러면은,
근데 집 한번 갔다 오긴 해야겠다.
네. 이러면 미드 와서 끝낼 생각하면 되겠다. 한타에서.
쌀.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아까워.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뒤에, 뒤에.
할만하다, 할만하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랐다.
끝났다. Mid, mid, mid.
가자! 끝났다, 끝났다.
저 라인 지켜야 돼. 미드 라인 지켜야 돼. 저거 끊는다. 위에.
그러네? 잠깐만.
영혼의 방 쓰고? 맞지? 괜찮아요? W, W. 돌아갔다가 Q. Nice!
와, airborne 타이밍 쩔었다.
와, 이건 찢었다, 진짜.
<laughs> 야호! 끝내!
와.
아, 근데 진짜 저는 딱 느꼈습니다. 할 수 있다는 거.
할 수 있다.
노력하면 된다.
26살도 노력하면 된다. 와, S!
와, 끝났다.
완벽하다.
아, 그 정도로 잘했다.
딜량은 아까비, 딜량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카사딘에 비하면 많이 넣네.
그쵸. 이거 사실 아까 미드 3렙차에다가
요번 진짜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아까 그 top에서 그 했던 그 유해 사태 일어나는 것들 다 이제 오버랩 되면서 돌이켜 보면은 정말 잘했다.
<laughs> 다. 그래도 약간 그림이 되게 예쁘게 나왔다, 그죠?
그래도
<laughs>
그니까요. 이거 솔직히 뭐 누구의 힘도 안 불리고 진짜 미드 솔킬 계속 딴 거잖아요.
네. 이게 또 교수님이 잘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laughs>
어깨뽕 너무 올라가는데.
어쨌든 오늘 요네 진짜 재밌게 잘 배웠고요. 막판에 진짜 좀 배운 거 다 잘 쓰고 그래가지고 막판 그림 진짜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네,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기회 된다면은 저도 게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네요.
아예 좋습니다. 다음에 그러면은 시간 될 때 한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부족했지만 너무 잘 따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따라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아유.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나바.
릉바.
<laughs> 뿅.
<laughs> 다음에 봬요. 네.
네.
네, 여기까지 릉빵이님한테 요네 과외였고요. 나 요네 좀 치는 것 같아, 얘들아. 아니냐? 나 좀 치냐? 이제 요네 좀 해진 것 같은데? 호호. 상대 티어를 봐야겠어. 골드 3이잖아. <laughs> 좀 아쉽구만. 아무튼간에 오늘 어쨌든 릉빵이님한테 요네 과외 받았는데 뭐지? 근데 계속 뭔가 <laughs> 무슨 설명을 잘 못하셨을까봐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진짜 설명 깔끔하게 기초부터 다 준비 잘 해오셔가지고 그냥 하나도 그런 거 못 느꼈거든요. 근데 되게 걱정을 많이 하셨나봐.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 신경 쓰시는 모습이 좀 커여우시네요. <laughs> 어쨌든 요네 잘 배웠습니다. 제가 평소에도 이제 자주 하고 좀 좋아하는 챔프인데 실력이 딸려서 어쩔 수 없이 <laughs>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앞으로 좀 자주 쓰지 않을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제 노리는 거 보고 맹수 같았대. 만족. 네, 시참하신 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